며칠 뒤 공장 내부 CCTV가 복원됐다는 소식을 듣고 경찰서를 찾아갔습니다. 트럭 한 대가 들어오고 직원이 일사불란하게 장어를 내립니다.
네, 저희가 압수수색을 갔을 때 수족관에 국내산으로 표시된 곳에 지금 장어를 싣고 온 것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유통업자들 사이에선 국내산과 수입산의 구별 방법을 국내산은 비닐봉투 양쪽을 묶는 방식, 수입산은 비닐봉투 한쪽을 묶는 방식으로 구별을 하고 있고요.
비닐봉지만 보고도 원산지를 구분할 수 있도록 만든 업자들 사이에 일종의 표시라고 합니다.
장어가 입고될 당시 CCTV 상황을 봤을 때 한쪽 면만 묶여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수입산 장어를 국내산으로 표기된 수족관에 지금 넣고 있는 것으로 충분히 의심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날 들여온 장어는 약 1톤. 장어 옮기는 작업이 끝난 뒤에도 장어를 담았던 봉지를 수거하느라 바빠 보입니다. 일자로 된 봉지의 바닥. 봉지의 모양으로 볼 때 중국산 장어가 들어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수거한 장어 봉지를 트럭에 실는 직원, 그리고는 봉지를 싣고 어디론가 갑니다. 얼마 후 다시 돌아온 트럭과 직원. 차로 이동해서 5분 만에 직접 장어 봉지를 처리하고 온 직원. 하지만 중국산 장어 봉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쓰레기통이 내부에 버젓이 있는데 사람들의 눈을 피해 버려야만 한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그렇다면 과연 이곳에서 납품받은 장어는 어떤 모습으로 판매되고 있을까? 우리는 납품업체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파주에 위치한 장어 전문점. 식당 안은 장어를 먹기 위한 손님들로 인산인해입니다. 이곳 장어 가격은 42,000원, 100% 국내산 민물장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른 식당에 비해 10,000원 이상이 저렴한 편인데요. 손질된 장어는 원산지를 구분하기 어려운 상황. 과연 국내산이 맞을까요?
어디서 받으세요?
아니, 저희 양심을 하잖아요.
양식장?
네. 근데 저희 거 갖고도 안 돼요. 딴 데서 받으면서 해야 돼요.
업자한테 안 받았으세요?
네, 저희는 이렇게 아시는 분, 중산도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저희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봉다리 채우는 거잖아요. 살아있는 거 산소.
네.
아, 근데 킥으로 보내주고 항상 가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거 하니까.
아니, 여기가 몇 킬로에서 국내산. 응. 이런 식으로 써서 보내잖아.
명세서에는 국내산 장어를 공급받고 있는 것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국내산.
거기서 이제 몇 킬로당 가격이랑 이렇게 국내산 이렇게 써줘요?
써있어요. 원산지 표시 안 하고 경찰 와서 막 이렇게 표시할 때 그거 국내산인지 아닌지.
그래요?
경기도의 또 다른 장어 전문점. 가격은 다른 곳에 비해 조금 비싼 편. 이곳 역시 국내산 풍천장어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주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손질된 장어가 나옵니다.
금방 나오네요. 네, 이 장어 저건 어디 거예요?
차가워요?
네.
차요. 산도 지방에서.
아, 풍천 거예요?
오창에서 양식한 민물장어라는 직원의 말. 사실일까? 우리는 다시 한번 업주에게 확인해봤습니다.
저 사장님한테 좀 여쭤볼 게 있는데.
뭐 이쪽 네, 두 군데.
아, 여기서도 받아요?
거기도 하고요, 이쪽에도 하고요.
아, 강수산이에요?
이게 여기가 좀 많이 커요.
경찰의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그 업체입니다.
10월, 최근이 10월 2일에도, 10월 3일에도 받으셨구나.
이곳 역시 납품받은 장어는 국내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국내산으로.
네, 다 저희는 여기 있어요.
국내산으로.
우리가 확인한 식당들은 모두 원산지 둔갑 의심업체에서 국내산 장어를 납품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과연 믿어도 되는 것일까요?